승무원 기내 업무 방해 행위 및 전자기기 사용 규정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그것도 핑크? 어, 아니네. 와.
이것도 레몬이에요.
이거 레몬이에요?
예. 아마 이 품종이 국내에 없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네.
보면은 여기는 레몬을 보여주고 왔어요.
네.
아, 레몬이요?
이건 아쌈 레몬이랑 레몬이에요. 요렇게.
아쌈 레몬이요?
예, 요렇게 예쁘죠.
네.
색깔도 좋고 얘 향도 좋아요. 굉장히.
이게 다 익은 건 아니죠? 노랗게.
얘는 라임하고 레몬은 중간 단계가 새팔 이 정도에서 다 써요.
네.
원래 같으면 저렇게 새노래질 때 이제 레몬을 쓰는데,
아.
네.
원래 기본적으로 얘는 연두색만 돌아도 그게 돌아요. 맛이 신맛이 돈다는 거죠.
아. 그럼 지금 수확해도 되는 거예요?
이 라임은 우리 태국이나 동남아 가면 일반적으로 먹는 라임. 일명으로 쌀국수 라임이라고도 하고.
아, 쌀국수 라임이요?
쌀국수에 보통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아까 그 페르시안 라임.
아. 와, 이거 이뻐봐.
이게 이제 아쌈 레몬이고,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은 시트론이라는 레몬이에요.
네. 시트로이요?
시트론.
시트론.
이 레몬도 거의 없어요, 국내에.
우와.
얘는 그 제주도나 일반적으로 있는 그 레몬 있잖아요.
네.
제라몬이라는 레몬이에요.
제라몬 알아요.
제라몬 아시죠? 제라몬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투박해요. 보면은 우리 아쌈하고 완전히 틀리죠, 모양이.
네.
그죠?
토란 중에 그 동남아 토란, 타로.
토란이요? 타로.
이건 열매가 그럼 아래 땅 속에 있어요?
거의 수확은 여기서 거의 다 합니다.
아.
보시면 바글바글하죠. 저쪽으로도 보면 바글바글하죠.
우와, 진짜 많아.
여기서 수확을 한 8kg 가까이 수확을 했는데, 아니 많이 남았어요.
네.
저쪽까지 쭉 있으니까. 조금 칼날처럼 컸어요.
농장 너무 예쁘다. 제가 와본 농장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러세요?
와, 이건 뭐예요?
올라오실까요?
네.
그 바나나예요, 바나나. 바나나 자르는 거예요.
아, 이게 바나나예요?
네, 바나나 위에 잘라낸 거예요.
저 그때 받았던 바나나예요?
네,
그거 사람들 너무 맛있다고 팔아달라고.
네. 요게 이제 레몬 쪽하고 뭐 쪽하고, 네.
이거 딜이에요?
이거는 아스파라거스.
이게 아스파라거스.
네, 아스파라거스 중에 이건 자생 아스파라거스라고 하는데, 좀 틀려요.
아.
봤어요. 나중에 좀 더 씻어가 드세요.
완전히 빈.
어?
동남아 애들이 와가지고 자기들이 막 따가요.
조금 내고 나가.
아싸 레몬. 구아바.
여기는 이제
잭프룻이요?
jackfruit 열매. 두리안 비슷해 보이는데, 우리는 얘가 훨씬 좋아요. 두리안은 20kg까지 커요.
20kg.
잘
아, 이게 깔라만시.
예, 얘가 깔라만시. 예쁘죠?
네. 아, 그냥 뜯으면 뜯어져요?
잘 따줘야지.
아.
인 거예요. 이게 지금은 내가 하나씩 따지만은 그거 하면 콕콕 해가지고 콕콕 터트리면 돼요. 오래돼요. 요거는 지금 여기 빨간 게 있나 싶어서 내가 온 거고.
아니, 아쌈 레몬도 혹시 오늘 몇 개 가져갈 수 있나요?
그렇죠.
그러면 아쌈 레몬도 얼마나 되려나? 키로가? 보통
저쪽에서 이제 저쪽은 모양이 색깔은 좀 안 나오는데 색깔은
아, 여기 엄청 통통하다.
이렇게 통통한 애들이 있는 거예요. 저쪽에 가면 통통한 것도 많아요. 여기
아니, 근데 손에 다 베이신 거예요? 가시에?
네, 전부 다 지금은 그렇고.
얘도 엄청 통통한데요?
그리고 이게 살짝 당길 때 원래 잘 따져야 이게 안 익은 거예요.
익은 거구나.
이게 뭐냐면 얘가 좀
따는데도 향기가 나요.
그렇죠. 얘가 뭐냐면은 아직 안 익은 거예요, 얘는. 얘가 빨개요. 나중에 되면. 지금은 안 익었어요.
작은 게 그 향이 좋고 더 빨개요. 빨간 거는 지금 거의 안 익었어요. 향을 맡아봐요. 향이 더 진해요.
씨가 있네요, 이거는?
예.
씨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와.
예, 오돌토돌하잖아요. 이게 인도 라임이 가장 향이 좋아요.
어떤 라임이요?
리모 라임.
리모 라임.
향 맡아.
음. 음.
이게 향이 요처럼 김치 향이 굉장히 나죠.
네.
이렇게 이제 연두색이 돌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건 무슨 그 병 같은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병은 아니에요. 다 익으면 이렇게, 예.
그 과일, 귤에 막 응애 이런 것처럼.
그런 건 아니에요. 다 익으면은 이렇게 이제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익은 걸 따려면 다 익은 거예요.
얘는 뭐예요? 얘 아까 뭐였지?
어느 거야? 아, 이거는 왕레몬이라는 레몬이에요. 아직 더 크죠?
아, 왕레몬.
예, 아직 작은 거예요.
와우.
이쪽으로 바짝 붙어보세요.
네.
물 있는데 조심하고요.
네. 따가!
아프죠?
네.
정글이에요, 정글. 봐봐요.
정글이에요.
아까하고는 사이즈가 틀리고 크기가 틀리죠?
네. 와, 진짜 크다. 엄청 커요. 바나나 같아요. 아, 안 따가워요? 너무 <laughs> 가시 너무 많은데?
이거 뭐 많이 따갑잖아 하고.
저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프겠어. 오, 진짜 통통해요. <laughs> 얘네는 이렇게 누워도 되는 거예요?
아, 괜찮아.
토란?
얘들이 원래 이제 이런 애들은 다 누워요. 원래 예?
아니, 손 다 <laughs> 다 긁힌 것 같아. 장갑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장갑?
많이 찔리지만 않으면 돼, 찔리지만.
우와, 진짜 통통하다. 저 이거 하나는 받을래요. 네. <gasps> 이건, 네.
와, 열이 엄청 막 쏟아져요.
훅 내려온 거. 이 하우스에 이제 지금 이 시간에는 잘 안 들어와요. 솔직한 얘기로. 급한 일 아니면.
이거 토마토? 토마토 하나만 따도 돼요? 하나만. <laughs>
구아바? 구아바는 어떻게 먹어요?
뭐 그냥 우리,
그 음료수로밖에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사과처럼 깎아 먹으면 돼요.
사과요?
네, 사과 비슷해요.
얘는 다 크면 크기가 어떻게 돼요?
우리 일반 사과 있죠.
네.
조금 아오리 풋사과 보면 한 주먹만 하잖아요.
네. 네.
대충 그 정도 크기 전후로 생각하면 돼요.
아, 그거 그냥 사과처럼 깎아 먹으면 돼요?
예, 얘는 껍질 깎을 필요 없이 그냥 잘라 먹으면 돼요.
아.
얘는 이질감이 없어요. 그냥 껍질이 부드러워요, 한마디로.
아.
근데 이제
바나나도 있고 다 있고.
아니면 또 올게요.
그래?
<laughs>
먼저 하던 사람들 주지. 이게 보면은 이렇게 매끈하게 좋단 말이에요. 그죠? 얘가 장점이 뭐냐면 이게 제라모는 이렇게 뭉툭해요. 크면서. 그리고 얘가 향이 크게 있지도 않고 산도가 약해요. 그러니까 요리하는 사람한테는 산도가 약하다는 게 단점이에요. 양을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음식의 본질에 그걸 버려버린단 말이에요. 맛을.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음식을 해놔놓고 한 30분, 1시간 지나면 물이 수북하게 나오잖아요. 뭐가. 무침 같은 거 해놔놓으면.
된 게 표가 나잖아요. 그죠? 가장 좋아하는 게 이런 터키향 향, 이 고급 향이죠. 일반 레몬 상큼하죠. 그러니까.
그리고 그 당시에 초기에 기본 초기에 한 3년 동안 한 300농장 이상을 도와다녔어요. 그러면서 이제 책을 듣고 그 전도농가들 듣고 또 인터넷이나 이런 데 확인해보고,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이런 작물들이 종자도 많이 구하게 됐고 많이 알게 됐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차츰 파이 늘려가고, 그리고 이제 그걸 경험을 해가지고 이제 아까 대농군 같은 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상해졌지? 응. 응. 근데 이게.